이거 되게 잘 나간다. 하나만 산 언니들이 없어요. 66 당연히 맞지. 보보 언니 내가 66인데 내가 이거 입었는데 얼마나 이쁜지 몰라. 66 언니들은 우리 집 옷 중에 안 맞는 옷이 없어. 77 언니들은 거시기 조금 언니들 맞는 거 있고 안 맞는 거 있거든. 근데 66 언니는 당연히 맞지. 아유, 걱정하다 마. 66 언니까지는 통과. 66은 언니들 합격. 66 합격. 그리고 77 언니는 합격하는 언니가 있고 불합격하는 언니가 있어. <laughs> 보보 언니는 합격이다. 66 합격. 통과, 통과, 통과. 합격했어요. 축하드려요. 우리 보보 언니 축하, 축하. 이렇게 이쁜 옷을 살 수 있는 몸매를 가지고 있으니 축하드려야죠. <laughs> 축하, 축하. 여기다가 근데 스커트 입으면 얼마나 이쁜지 알아? <gasps> 스커트! 완전 소중한 그대여. 이런 언니 랩 스커트를 이렇게 입어도 얼마나 이뻐. 여성 여성하고.